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. 수많은 좋은 일이 생겼으면 하는 수요일입니다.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하고 사랑의 한마디가 축복을 줍니다. 따뜻한 언어의 온도로 행복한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계속해서 수요 특별기획 선교 다큐 다시 타오르는 불 제3편이 방영됩니다. 현지 선교사님들의 신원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보안상 오전 10시와 오후 7시 실시간에 두 차례만 볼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191장 양 99마리입니다. 이 찬송시는 누가복음 15장 잃은 양의 비유 그 중에서도 6절 나의 잃은 양을 찾았다라는 말씀을 배경으로 쓰여졌습니다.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를 찾으신 선한 목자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다 함께 5절을 찬송하겠습니다.
저 목자 기쁨 넘쳐서 큰 소리 외치며 내 잃은 양을 찾았다 다 기뻐하여라. 저 천사 화답하는 말 그 양을 찾으셨도다. 그 양을 찾으셨도다.
아멘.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에서 10절입니다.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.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.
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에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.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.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어노라 하리라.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리라. 아멘. 하나님 나라의 여러 가지의 모습들을 누가는 오늘 이 복음서에서 계속해서 한 단면 한 단면씩 보여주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전체 그림을 더 아름답게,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 두 가지의 비유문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아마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내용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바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99마리를 들에 두고 찾는 목자의 모습, 또 동전 하나를 잃어버렸는데 그 동전을 찾기 위해서 집안을 쓸고 찾고 하는 그 잃어버린 여인의 그 모습을 표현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이 가운데서 표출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는 어떠한 모습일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이 아침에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찾아 나가는 이 목자의 심정이 우리도 잘 알다시피 바로 나를 찾으신 우리 주님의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. 내가 뭐 몇 대째 신앙 집안에서 혹 신앙을 지키면서 자라왔다 할지라도 나는 원래 잃어버린 영혼이었는데 나를 우리 주님께서 이와 같이 찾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나를 찾으셨는데 이것으로 인해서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른다. 즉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을 이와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. 결단코 이 말씀이 들에 두고 온 99마리는 중요하지 않다, 그 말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지 않습니다. 오히려 그 99마리의 양들도 잃어버렸던 양 한 마리가 돌아와서 어떤 이 완전수 같은 한 공동체의 완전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이 100을 채움으로 인해서 함께 기뻐하는 모습이 아닐까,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이 모습은 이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모습 속에서 더 뚜렷하게 드러납니다. 10드라크마를 갖고 있었던 이 여인이 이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겁니다. 그래서 그거를 막 쓸고 뒤지고 찾았는데 찾은 것이 너무 기뻐가지고 자기 친구들을 불러서 잔치를 하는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.
한 드라크마는 이 동전의 화폐 단위죠. 이 실버 코인인데요. 한 사람의 일삭, 하루의 일삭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러니까 뭐 결단코 작은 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큰 돈은 아니죠. 이 달란트는 굉장히 큰 돈인데 이 드라크마는 한 사람의 하루 일삭이라고 생각하니까요. 뭐 한 40, 50불 정도로 생각해 볼까요? 혹은 100불 정도 생각할 수 있는 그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는데 자기 친구들을 불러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잔치를 베푸는데 잔치 비용이 오히려 더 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왜 이와 같이 했을까? 왜 한 드라크마를 찾았는데 왜 그 이상의 가격을 지불하면서 잔치를 벌였을까? 이 10드라크마가 실은 그 은 동전인데 그 10개를 서로 이렇게 엮어서 마치 그 어떤 보석의 한 이 목걸이나 머리에 얹는 뭐 이런 보석 주얼리를 생각해 보는데 아마 이게 풀어졌겠죠. 그래가지고 찾았는데 9개 드라크만 찾은 거예요. 근데 하나를 못 찾은 거예요. 이 하나를 못 찾으면 10개의 보석으로 이어지는 이 보석이 완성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이 10번째 드라크마를 찾고 나서야 잃어버렸던 이 완성할 수 없었던 보석을 완성하듯이, 그래서 그게 너무 기뻐서 잔치를 베풀듯이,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절대적인 가치보다는 10개가 모아져야만 의미가 있고 10개가 모아져야만 완성되는 그것이라는 거죠. 그래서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이 99마리보다 중요하다는 의미보다는 이 100이라고 하는 완전한 공동체의 수를 채우는 그 한 마리를 찾았을 때의 기쁨, 또 10개로 이루어지는 완전한 보석을 꾸미는 데 필요한 그 잃어버렸던 한 드라크마를 찾았을 때 오는 축복과 기쁨, 이것이 교회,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마치 직서 퍼즐, 완전한 그림을 다 맞췄는데 피스 하나가 없어졌을 때, 그 피스 하나를 찾다가 드디어 찾았을 때 전체 그림이 완성되듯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그와 같은 지체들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나는 별 볼 일 없다. 나는 별로 할 일도 없다 하면서 스스로를 비하하면서 나는 하나님 나라, 이 공동체를 이루는 일에 별 필요 없는 존재라고 자기 비하를 하지 아니하고, 나 같은 자도 하나님 나라의 이 전체 그림을 완성하는데 꼭 필요한 존재인 것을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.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와 같은 것이다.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들이 함께 모여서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그려가는 것.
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교회를 통해서 표출해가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가족도 그렇지 않아요? 온 가족이 같이 둘러앉아서 밥을 먹어야 아름다운 모습이듯이, 아무리 맛있는 거 먹어도 우리 아들이 어디 갔다든지 딸이 그 자리에 없으면 섭섭한 마음, 엄마 아빠의 마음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? 마찬가지입니다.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얼마나 중요한 분들이 모입니다. 바로 여러분들입니다. 오늘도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귀한 말씀 속에서 나를 찾으신 하나님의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인지, 그리고 나로 말미암아 완성되어 가는 하나님의 공동체, 믿음의 공동체가 얼마나 함께 기뻐하는 일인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. 잃어버린 영혼, 바로 이 missing link, missing piece를 찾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의 이 완성된 그림을 위해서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한 저희들의 전도와 저들을 사랑하며 인도하는 일 멈추지 않게 해주시고, 천국에서 회개할 자가 돌아오는 것으로 인하여 이 cosmic celebration, 우주적인 축제를 벌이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서 오늘 이 귀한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내일 또 뵙겠습니다.
김한요 목사님과 함께하는 아침 영상 메시지에 성도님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엽니다. 봄을 주제로 직접 촬영한 여러분의 정원 또는 함께 나누고 싶은 작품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내주세요. 선정된 작품은 3월의 아침 영상의 배경화면으로 사용됩니다.